안녕하세요 여러분, 인스모음집이에요. 어, 오늘 영상은 제가 빙구에오님께 구매한 키친 인스들 후기를 찍어볼 건데요. 제가 택배비 포함해서 이만 원, 택배비 미포함해서 만 육천 원어치를 구매를 했는데 도저히 만 육천 원어치로 나올 수 없는 구성을 해주셨어요. 그럼 제가 빨리 안에 보여드릴게요. 어, 여기 위에는 제가 빙구에오님 집 주소랑 저희 집 집 주소랑 가려놨고요. 다음 안에 구성 빨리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안에 많은 제품들로 구성이 돼 있는데요. 어, 진짜 원가를 따져보면 삼만 원이 넘더라고요. 저는 만 육천 원어치를 구매를 했는데 진짜 그래서 제가 이번에 또 택, 택배비 포함해서 삼만 원어치를 구매를 했거든요. 택배비를 제외하면 이만 육천 원이고요. 어, 언제 올지 모르겠지만 어, 기다려보면서 이 후기 앞에 있는 키친인스 후기를 한번 제가 해드릴게요. 어, 앞에 보이는 거는 빙구에오님 쿠폰 네 장하고 어, 럼프오브 떡메일 거예요. 아마도 요 보라 색깔이. 그리고 있고 안에는 핑크, 이름은 잘 모르지만 핑크 떡메 이렇게 두 권씩 들어있고 요 대망의 요 앞에 있는 키친 인스들 제가 얼른 뜯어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키친 인스들을 많이 구성을 해주셨거든요. 이게 하나당 개당 천 원이고 제가 한번 소개해드릴게요. 어, 여기 왼쪽부터 소개해드릴게요. 젤리도넛 오레오 다섯 세트, 해피벌스데이 케이크 오레오 다섯 세트, 츄파춥스 네 세트, 블로우팝 다섯 세트, 블로우팝 파란색 두 세트, 블로우팝, 어, 프루, 어, 프루츠 블로우팝인가? 이거 하나, 한 세트 주셨고요. 이치고 딸기 세 세트, 또 조금 큰 것 딸기 한 세트, 시리얼 한 세트, 초코, 초콜릿 파이 오레오 한 세트, 어, 프루츠 크립 오레오 한 세트, 또 치킨콘? 아무튼 요거 팝콘이 그려져 있는 오레오 한 세트를 주셨는데요. 진짜 제가 먼저 양해를 구할게요. 손캠이라서 많이 흔들릴 수 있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이게 진짜 제가 인스들도 천 원, 개당 천 원이지만 떡메들은 개당 이천 원씩이거든요. 진짜 근데 많이 구성, 이것만 해도 벌써 만 육천 원어치가 넘어 보이지 않나요? 진짜 빙구에오님 짱입니다. 그리고 제가, 어, 한번 여러분들이랑 같이 가격을 세어볼게요. 왼쪽 젤리 도넛부터 요거부터 세어볼게요. 어, 천 원, 이천 원, 삼천 원, 사천 원, 오천 원, 구천 원, 칠천 원, 팔천 원, 구천 원, 만 원, 만 천 원, 만 이천 원, 만 삼천 원, 만 사천 원, 만 오천 원, 만 육천 원, 만 칠천 원, 만 팔, 다시, <laughs> 제가 다시 세어볼게요. 요거부터 세어볼게요. 앞에 있는 것부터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십팔, 십구, 이십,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이십오, 이십육, 이십칠, 이십팔, 이십구, 삼십. 이렇게 인스들만 해도 삼만 원어치거든요. 아, 진짜 대단하지 않나요? 제가 그러면 이거 삼만 원이고 떡매들도 이렇게 두 권씩 들어있거든요. 진짜 와, 완전 대박입니다. 이렇게 러브페이퍼 떡매도 두 권씩 들어있거든요. 진짜 앞에 인스들은 삼만 원어치, 떡매들은 떡매 총 러브오프 떡매랑 이렇게 있으니까 이게 구성이 아마도 진짜 완전 손해보시고 파는 건데 진짜 손해보시고 파는 거 치고는 너무 많이 넣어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 또 감동을 받고 구매를 했거든요. 그래서 다음 제가 이번에 또 구매한 거는 제가 다음 영상 때 올려드리면서 요번에 빙구에오님께 구매한 키츠 인스들 후기였습니다. 부족하지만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다음에 영, 올라오는 또 후기 영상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안녕!